하는 걸로 예. 멋진 쌍칼 연기를 기대해봅니다. 레디 액션!
칼 빼 드셔야 돼요.
오, 멋있다.
그는 더 이상 서울에서 머물 수 없었다. 그는 만주로 떠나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는 김두한에게 실컷 두드려 맞고 쌍문을 들고, 쌍문을 들고 종로 바닥을 떴다.
예, 아.
아,
아니 그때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그때는 바람이었거든요. 이제 사실은 뭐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카네기 홀에서 이를테면 연주를 하고 싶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바람을 얘기하시고 꿈을 얘기했는데 지금은 정신을 차려보니까 삼백 개 특집 무대에서 축하 무대를 해주고 계시고 이미 카네기 홀에서 했던 것은 과거가 돼버렸습니다.
꿈이었죠. 네.
특히 올해 이번 달에는요, 테드라고 하는 세계적인 강연 쇼가 열립니다. 빌리 클린턴 대통령이라든지 아니면 빌 게이츠 같은 그런 분들이 연사로 참석을 하셨던 그런 무대이고요. 거기에 저도 한국 대표로 연사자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 태극기를 펄럭이고 있습니다. 또 한 명의 주인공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의 스티비 원더 피아노 하나로 스타킹을 춤추게 했던 바로 그 주인공!
정명수!
예, 일단 그 피아노 연주를 한번 듣고
네.
네.
저희들이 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네.
네.
이 모자를 쓰면은 유세윤 닮았다는 소리를 듣는
<laughs> 유세윤 씨, 네.
네.
어, 닮으셨어요.
예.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한국의 스티비 원더, 재즈 피아니스트 정명수입니다.
야, let's go!
저는 미숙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 사고로 제가 시각장애인이 됐거든요. 그러고 난 후에 그 외삼촌네 집 요만한 피아노가 있는 거예요. 조그만. 근데 너무 소리가 신기한 거예요. 막 바뀌는 거예요. 이거 막 누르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고요.
예! 우! 정명수! 야, 네.
주체할 수 없는 흥이 느껴지는 명수만의 연주 스타일 너무나도 그리웠습니다.
아,
명수 씨 그동안 어떻게 지내신 거예요?
어, 호동이 형이라고 할게요. 그냥 호동이 형
네.
네.
진짜 보고 싶었고요.
네.
그리고 얼굴 만진 게 엊그제 같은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다시 와서.
저
네.
예, 예, 예.
그러면 이 년 전에 제 얼굴과 지금 제 얼굴을 한번 이렇게 오른쪽에
네. 얼굴,
살이
있으니까 네, 네.
네.
빠졌는지 더 쪘는지.
어쨌는지
와, 어, 손 와. 어, 손
야, 진짜 진심이었어, 진짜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요. 빠졌을까요? 어쩌을까요?
아, 단지 얼굴 하나로 판단해야 되는 거죠, 지금?
예.
자,
자,
아, 예.
잘생겨졌는지.
어, 아,
거대하죠?
아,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줄으신 것 같은데. 예.
아, 정확하시네요.
<laughs> 네, 네, 네.
예. 자리로 다시 예, 모시겠습니다.
제가 그 명수 씨 나올 때 이 년 전에 나오고 저도 이 년 만에 나왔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명수 씨가 오셨더라고요.
참 보,
명수 씨 때문에 태우 씨가 나온 거죠?
보통 예.
명수 씨 덕분에.
그렇죠.
어, 감히 어떻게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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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명수 씨 앨범 내면 그때 나오세요, 그럼.
네.
아니, 네.
아니, 사실 이 년 전에 명수 씨랑 태우 씨랑 함께 했던 무대, 저희들 아직도 그 감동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
네.
아! 아, 아! 주인님께서 스타킹 출연 이후에 정말 좋은 소식들이 너무나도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정말요?
예, 스타킹 출연하고 나서 스타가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네, 새삼 깨달았어요. 제 그렇죠.
유명세가 이런 거구나. 예?
그리고 갑자기 버스 탔는데 갑자기 등을 툭 때리시면서 잘 봤어? 막 이러면서 너무 깜짝 놀래요, 항상.
예.
그래가지고 아, 이제 좀 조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laughs> 그 이후에 또 이렇게 후원자도 생겨가지고 제가 예, 이름을 밝히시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덕분에 제가 지금 또 서울예술대 수석으로 입학했던 학교를 네, 잘 다니고 있고요.
야.